요즘 보법이 남다른 항공사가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 11번째 항공사이자 9번째 LCC, 운항 시작 단 3개월 만에 선배 LCC들을 제치고 이제는 미국 노선까지 노리고 있는 파라타항공입니다. 12월 1일 신규 취항한 인천 오사카 노선 탑승기입니다. 안녕하세요, WOO siljjang입니다. 오늘도 인천공항 1터미널로 동틀역부터 왔습니다. 파라타항공은 12월 1일부터 오사카 노선을 매일 운행하고 있고요. 시간은 인천발 11시 10분, 오사카발 14시 20분입니다. 저는 공홈에서 5만원대 요금이 보여서 바로 들어갔고요. 유류할증료 세금 포함 85,800원에 편도 발권했습니다. 출발 3일 전에 급하게 발권한 것 치고는 기내 수화물 10kg, 위탁 수화물 15kg 포함이라 요즘 일본 항공권들 가격에 비하면 가성비가 좋습니다. 출발 24시간 전에 모바일 체크인이 가능하고 공항에서는 셀프 체크인도 지원합니다. 위탁 수화물이 없다면 바로 출국장으로 가면 되고 있다면 D카운터에서 bag drop 또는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사전 좌석 지정을 위해 모바일 체크인을 했지만 첫 탑승인 만큼 카운터에서 실물 티켓을 받았습니다. 2026년 3월까지는 현장에서 비즈니스 스마트 클래스로 유상 업그레이드 할인 행사도 하고 있어서 베트남 노선 가시는 분들은 20만원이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항공사 이름에 걸맞게 파란 심볼의 티켓을 받았고요. 107번 게이트 탑승동입니다. 오전 8시가 넘어가면 출국장 러시타임이 한번 빠진 뒤라 생각보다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크게 의미는 없지만 스마트 패스로 입장하겠습니다. 출국장과 달리 마티나 라운지는 오전 내내 줄이 길어서 그냥 포기하고 탑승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내년 1월 14일 아시아나 2터미널 이전 이후 1터미널 재배치 계획이 나왔는데요. 국적 LCC 중에서는 이스타항공, 에어로케이만 탑승동에 남고 파라타를 비롯한 다른 LCC들은 1터미널로 들어올 것 같아요. 탑승동이 셔틀 트레인 이동이라 번거롭긴 하지만 1, 2터미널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양쪽 항공기들이 다 잘 보이고 이착륙도 잘 보이는 편이라 구경하고 사진 찍기엔 좋습니다. 파라타항공은 첫 탑승이라 107번 게이트에 비행기보다 먼저 도착해서 대기합니다. 파라타항공은 우리나라 11번째 국적항공사인데요. 여행이나 항공과 전혀 상관이 없는 위닉스가 플라이 강원을 인수하면서 출범했습니다. 운항한 지 이제 3개월 남짓 됐는데 벌써 에어로케이, 에어서울을 제칠 정도로 행보가 남다른 특이한 항공사입니다. 양양 제주, 김포 제주로 국내선을 시작을 했고요. 국제선으로 베트남의 나트랑, 다낭, 푸꾸옥, 그리고 일본의 도쿄, 오사카를 꾸준히 운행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하노이 취항도 예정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노선에 공을 많이 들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대범하게 미국 LA와 라스베가스 노선을 신청했다고 해요. 만약 이게 성사된다면 티웨이항공, 에어프레미아 다음으로 북미에 취항하는 세 번째 LCC가 됩니다.
하지만 신생항공사기도 하고 문제 발생 시 대체 기재 여유가 없다는 점에서 조금은 우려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나리타로 가는 A330-200이 지나가고요. 오늘 탑승할 파라타항공의 4호기 에어버스 320-200이 들어옵니다. 등록번호 호텔리마 8742, 기령 16년으로 이탈리아 ITA 항공에서 운영하던 기체입니다. 컴포트로 지칭하는 이코노미 단일 클래스로 174석입니다. 현재는 나트랑과 오사카 노선에 주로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탑승교가 연결되고 급유 차량이 들어옵니다. 수화물 적재가 시작되면 곧 보딩 준비 들어갑니다. 담탐 한번 하고 돌아왔더니 벌써 줄이 꽤 길어졌네요. 현재 파라타항공의 기단은 A330-200 2대, A320-200 2대입니다. 내년 상반기 5호기로 세 번째 A330-200 인도 예정이라고 해요. 이 기종으로 미국을 계획 중인 듯 합니다. 오사카와 나트랑을 제외한 국제선에는 A330을 투입하고 있고 해당 기종에는 비즈니스 스마트 컴포트 플러스도 운영 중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체 옆모습 잠깐 보고 탑승해 보겠습니다. 맨 앞열부터 끝열까지 33 배열의 단일 좌석 구성입니다. 다만 맨 앞 3열은 유로비즈처럼 가운데 좌석을 비워둬서 사전 좌석 구매용으로 39,000원으로 선점이 가능합니다. 좌석 색상은 퍼플기가 살짝 도는 다크 네이비 계열로 차분하게 잘 잡은 느낌입니다. 영상에서는 조금 밝게 나왔네요. 좌석 간격부터 보겠습니다. 앞뒤 간격은 여타 LCC 협동체들과 비슷한 약 28인치로 살짝 답답한 감은 있습니다. 살짝 기대어 앉으면 무릎이 앞좌석 포켓에 닿는 정도인데요. 좌우폭은 허리 31인치 기준 성인 남성에게 여유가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A330 후기들을 많이 보고 와서 그런지 체감상 괴리감이 조금 느껴지긴 해요. 에어버스 330은 33인치로 FSC에 가까운 공간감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좌석 recline은 가능하고 좌석 두께 정도만큼 뒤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개별 모니터나 충전 단자는 당연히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테이블 트레이는 크지 않은 편이라 열어도 몸에 크게 닿진 않습니다. 파란 배경에 핑크 포인트를 준 세이프티 카드로 기종 인증 한번 해볼게요. Fly New 슬로건의 파라타항공 Welcome PA가 나옵니다.
행복한 여행 파트너 파라타항공에 탑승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오사카까지 가는 파라타항공 511편입니다. 목적지인 오사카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1시간 20분입니다.
푸시백과 함께 승무원들의 세이프티 데모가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우리 비행기의 안전한 운항을 위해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승무원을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장님이 상당히 과감하게 활주로로 진입하자마자 이륙을 하시네요.
승객 여러분, 방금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릴 수 있으니 안전을 위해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천 날씨가 좋지 않아서 두터운 구름층 위로 순환고도에 올라왔습니다. 요즘 기내식으로 냉면과 그릇에 끓여 나오는 라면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파라타항공이잖아요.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첫 페이지부터 시그니처 라면과 냉면이 보이고요. 세트 메뉴로는 치맥이 있는데 이게 요즘 베트남 노선에서 꽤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밖에 주전부리로 스낵류와 컵라면, 기본적으로 음료와 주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캐스트를 비롯한 굿즈도 있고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사전 주문 기내식이 나옵니다. 국내선은 1, 2커피만 사전 주문 가능하고 국제선 전노선에서 샐러드빵과 치킨 또띠아 주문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커피가 함께 제공이 됩니다. 하단의 한밀 메뉴들은 3시간 이상 국제선만 가능해서 일본 노선은 어렵고 아직은 베트남 노선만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치킨 또띠아를 사전 주문했고 커피는 출발 전에 승무원분이 오셔서 아아로 할지 뜨아로 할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카트에 실리는 택을 안 떼고 그대로 주셨네요. 아보카도 과카몰리의 치킨 또띠아인데 시중에서 사먹는 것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사전 주문 서빙이 끝나면 파라타항공의 시그니처 음료 피치온보드와 생수가 제공이 돼요.
승객 여러분, 지금부터 음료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파라타항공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달콤한 시그니처 음료 피치온보드와 시원한 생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료가 지나갈 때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승무원분이 아직 신입이신지 목소리 떨림이 PA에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피치온보드는 복숭아와 포도가 믹스된 맛인데 달달하니 당 충전하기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보다가 조금 뜨악한 포인트가 있었는데 좌석을 뒤로 젖히니까 뒷사람 얼굴 바로 앞까지 좌석이 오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LCC의 경우 legroom이 좁다면 recline 각도는 어느 정도 제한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저 정도면 무릎이 닿거나 까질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1시간 20분 남짓 짧은 비행이라 기내식 먹고 시그니처 음료 한잔 하고 나면 거의 다 와갑니다. 기수를 왼편으로 크게 돌려서 접근을 하는데 바다에 비친 햇빛이 장난 아니네요. 너무 예뻐서 좀 담아봤습니다. 착륙 안내 방송이 나오고 바로 착륙합니다.
승객 여러분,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Dear passengers, we will be landing shortly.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거리마다 맛과 행복이 머무는 곳 오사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의 현재 시각은 12월 23일 화요일 오후 12시 41분.
아직은 방송이 조금 떨리는 신입 승무원분들이지만 한두 달만 지나면 방송문을 보지 않고도 슬슬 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인터폰 들고 방송문을 코박고 방송하던 시절이 떠오르네요. 정리할게요. 항공업 경험이 전무한 회사에서 인수해 출범시킨 항공사지만 마치 N차 항공사 오너처럼 전반적인 프로세스나 운영 전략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대범해 보입니다. LCC는 기내 엔터테인먼트나 서비스 요소가 많지 않다 보니 승무원의 attitude가 기내 경험을 좌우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파라타항공 승무원들은 과하거나 부족함 없이 편안하고 친근한 서비스를 지향하는 느낌이어서 전반적으로 기내 경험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좌석은 제가 탑승한 에어버스 320 기준으로는 키 170 후반대 이상이시거나 체구가 있는 분들께는 다소 답답할 수 있겠고요. recline은 앞뒤 피치 대비 각도가 좋아서 뒷사람에게는 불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어버스 330의 컴포트 이코노미 좌석은 약 33인치 수준이라고 하니까 해당 기종을 탑승한다면 좌석 만족도는 꽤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생 LCC 특성상 각기 다른 곳에서 중고항공기를 도입하기 때문에 같은 기종이라도 기체별로 좌석 사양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탑승할 때마다 좌석 체감이 클 수 있다는 점 정도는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행보가 더 기대되는 항공사, 파라타 항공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ound or changes, make or break now. Drop the act, drop the act, oh.